본인을 염력술사로 소개한 그는 손을 대지 않고 책장을 넘기거나 테이블 위 연필을 움직이는가 하면 지폐를 공중부양시키기까지. 그런데 이 장면이 제임스 랜디의 레이더에 포착된 겁니다.
Flim Flam, the Amazing Randi.
제임스 랜디는 송차이가 출연한 다른 프로그램에 깜짝 출연. 한 가지 조건을 제안하죠.
And do you accept that?
He turned the pages by using telekinesis. So I thought he could turn them without moving these pieces.
책 주변에 종이 조각만 뿌렸을 뿐인데 조금 전까지 염력이라며 확확 넘기던 종이는 요지부동.
I don't feel good today. Next time, next time.
사실 송차이의 염력의 비결은 입바람이었던 겁니다. 그의 본명은 제임스 하이드릭. 게다가 강도죄로 수감됐던 범죄자였다는 사실. 중국에 가본 적도 없는 그는 감옥에서 수년간 입바람 스킬을 연습. 출소 후 쿵후 도장까지 차리고 염력의 사나이 행세를 해왔던 거죠.
I've gone viral though. Through word of mouth. That's called superpowers.
제임스 랜디의 프로젝트 알파 덕분에 1980년대 중반 미국 내 모든 대학교에서 초능력 연구를 중단했을 정도. 이후 그는 해외에서 새로운 사냥감을 찾습니다. 1988년 호주에서 돌풍을 일으키던 channeler 카를로스. Channeler란 현실과 영적인 세계를 연결해주는 일종의 영매를 뜻하는데요.
The world will be divided before and after Carlos. I'm here to save you.
2000년 전 살았던 주술사의 영혼과 교감하게 됐다며 홀연히 등장한 카를로스. 그는 독심술로 사람들의 생각을 읽어내고 맥박까지 자유자재로 조종. 본인이 심정지 상태에 이르렀다가 다시 깨어나는 모습을 보여줘 대중들의 환호를 샀고 넷째 날, 호주 전역에서 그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 유명 진행자에게 물을 쏟는 기행에 오히려 추종자 양산. 급기야 대규모 강연을 해달라는 추종자들의 원성에 진짜로 오페라 하우스에 서기까지. 그가 모두를 홀리는 데 필요했던 시간, 단 7일이었던 겁니다.
Carlos is involved in the mystical field of channeling.
하지만 일주일 뒤 TV에 출연한 카를로스는 놀라운 고백을 하니,
That's when an ancient spirit supposedly takes over someone.
Who sent me here? There you are.
I created Carlos the Channeler.
카를로스 또한 제임스 랜디가 훈련시킨 가짜였다는 사실. 카를로스의 정체는 미국의 퍼포먼스 예술가 호세 알바레스.
It will be astronomical in nature.
It will be astronomical in nature.
카를로스가 선보였던 독심술은 제임스 랜디가 미리 얻은 정보를 소형 이어폰을 통해 전달한 것이고, 맥박의 정지는 플라스틱 공을 이용한 마술 트릭에 불과했죠. 방송사와 카를로스, 제임스 랜디가 함께 사전에 모의한 한마디로 거대한 쇼였던 겁니다.
Mere 7 days preparation and we
Is that it was so easy.
2015년 은퇴할 때까지 제임스 랜디는 초능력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보다 100배 많은 100만 가지의 색을 볼 수 있는 호주의 콘세타 안티코, 보이지 않는 눈 대신 돌고래처럼 초음파로 앞을 보는 미국의 벤 언더우드 등 인간의 능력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며 또 다른 놀라움을 주고 있죠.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능력. 그게 초능력이 아닐까요?